안녕하세요. 김효지입니다. 오늘은 미국 조지아주 메트로 아틀란타를 기준으로 한 이월 부동산 마켓 업데이트를 간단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월 Average Residential Sales Price는 삼십사만 이백십오 달러로 지난 일월 삼십삼만 사천오백오십오 달러와 비교할 때 일 점 육오 퍼센트 상승했으며 작년 이천이십 년 이월에 이십구만 이천팔백사십이 달러와 비교하면 십육 점 일팔 퍼센트가 상승하였고 median sales price는 이십팔만 천육백구십오 달러로 지난 일월 이십칠만 이천오백 달러와 비교하면 삼 점 삼칠 퍼센트 상승하였고 지난 이월에 이십사만 삼천 달러와 비교하면 십오 점 구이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이월 Active Residential Listing은 칠천칠백육십칠 유닛으로 지난 일월 구천이십팔 유닛과 대비하여 마이너스 십삼 점 구칠 퍼센트로 감소하였고 작년 이천이십 년 이월 대비 마이너스 오십칠 점 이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이월 residential inventory는 영 점 구사 months 정도의 inventory로 지난 일월에 일 점 일 months 정도의 inventory와 대비하여 마이너스 십일 점 이칠 퍼센트로 감소하였고 작년 이천이십 년 이월 대비 마이너스 오십칠 점 삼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월 메트로 아틀란타 residential sold unit은 육천칠백십이 유닛으로 지난 일월 육천백삼십팔 유닛에 비교해보면 구 점 삼오 퍼센트 증가하였고 작년 이천이십 년 이월 대비 오 점 사팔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또한 이월 Sale to List Price Ratio는 지난 일월과 같이 백 퍼센트를 여전히 유지하였습니다. 이는 지난 일월과 같이 턱없는 주택 공급량의 부족과 현격한 inventory 부족으로 인해 listing price에서 전혀 가격deal이 되기 힘든 초강력 seller market의 연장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Active Residential Listing과 inventory가 지난 일월에 비해 더욱더 현격하게 감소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월의 inventory 양을 보시면 영 점 구사 months의 inventory로 한 달도 채 안 되는 inventory 양 밖에는 없다는 뜻인데 정말 심각할 정도의 inventory 부족 현상임을 알 수 있습니다.
보통 육 개월 정도의 inventory가 있을 경우 밸런스 마켓이라고 하는데 한 달도 채 못 버티는 inventory의 양은 사상 최고의 경쟁 마켓을 이루는 그야말로 super seller market으로 집값 급상승을 초래할 수밖에 없는 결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월 sold unit 수는 지난 일월에 비해 다소 증가를 하였는데요. 이는 즉 집을 구하지 못해 마켓에 머무르고 있는 바이어들과 새로이 마켓에 등장하는 바이어들로 인해 수요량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지난 이월 미국 조지아주의 부동산 마켓은 그야말로 집을 사기 위해 치열한 bidding 전쟁에서 이겨야 하는 초강력 경쟁 마켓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집을 구입하려는 바이어들이 주택 구입의 보장을 받을 수 없는 마켓입니다. 따라서 바이어들은 좀 더 인내를 가지고 현 부동산 마켓의 동향에 귀를 기울이고 bidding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 부동산 전문인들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유익한 시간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위한 김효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